발은 냄새가 나고 더럽다는 선입견을 가지고 있지만 제이의 심장이라고 불릴 정도로 우리 몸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평소 발 건강에는 무심한 분들 많으실 겁니다. 발에 생길 수 있는 질환 중 무지외반증은 엄지발가락이 휘는 뼈 변형 질환인데요. 어, 무지외반증을 방치하면 발목, 허리 등 다른 부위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어, 보행할 때 지속적으로 통증이 있다면 발가락 형태를 확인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안녕하세요. 정형외과 전문의 문상영 원장입니다. 무지외반증은 발등뼈에 대해서 엄지발가락 뼈가 외반, 즉 바깥쪽으로 휘는 변형을 말합니다. 무지외반증이 발생하는 중족 족지관절, 즉 발등뼈와 발가락뼈 사이의 관절은 발가락뼈 기저부에 부착하는 힘줄과 관절낭이 균형을 이루면서 관절이 정상적인 위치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어떤 원인에 의해서 힘줄이 정상적인 배열에 벗어나거나 관절낭이 늘어나게 되면 관절에 변형이 생기게 됩니다. 엄지발가락이 검지발가락 쪽으로 휘어지는 질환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일단 그 무지외반증 원인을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요. 원인은 선천적인 원인과 후천적인 원인이 있습니다. 먼저 선천적인 원인은 유전입니다. 외국의 한 연구에 따르면 무지외반증 있는 환자의 육십삼 퍼센트는 부모 중 한 명이 무지외반증이었고 무지외반증 있는 성인의 약 오십 퍼센트는 청소년기부터 변형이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즉 상당 부분 요, 유전적인 요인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후천적인 원인 중 대표적인 것으로 여성들이 자주 신는, 음, 하이힐이 있겠고요. 평발이 있어도 점차 무지외반증이 진행할 수 있겠습니다. 어, 앞쪽이 좁은 신발을 신게 되면 힘줄의 배열이 엄지발가락을 바깥쪽으로 휘게 하는 쪽으로 위치하게 돼서 무지외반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서양에서 무지외반증 빈도가 높고 동양에서 하이힐을 신게 되면서 그 빈도가 늘어나고 있다는 점을 봐도 하이힐이 원인임을 간접적으로 알 수 있습니다. 어, 초기에는 통증 외에 별 증상이 없어 보이지만 방치될 경우 여러 합병증이 생길 수 있습니다. 무지외반증이 진행되면 엄지발가락이 두 번째 발가락을 밀면서 아래로 파고 들어가는데요. 위로 들리는 발가락이 신발에 마찰되면서 굳은 살이 생기고 더 심해지면 관절이 빠지게 됩니다. 두세 번째 발등뼈도 바닥 부분에 하중이 집중되면서 굳은 살이 생기게 되고 어, 스트레스가 축적되면 피로골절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어, 그리고 보행 시에 엄지발가락이 지면을 강하게 치고 나가야 하는데 무지외반증이 있으면 그 기능이 상당히 떨어지게 됩니다. 정상적인 보행에 제한을 받게 되면 그것이 발목이나 무릎, 골반과 허리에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어, 먼저 에이포 용지에 발을 대고 엄지발가락 안쪽에서부터 발 중간까지 발 모양대로 따라서 그려봅니다. 각도기로 각도를 측정해서 십오 도 이상 나온다면 무지외반증을 의심해 봐야 합니다. 체중부하 방사선 검사를 해서 여러 부위에서 정확하게 각도를 어, 측정한 후에 변형 정도를 정확히 파악하고 치료 방법을 결정할 수 있습니다. 어, 엄지발가락이 두 번째 발가락 아래로 파고 들어가거나 통증이 심해 보행이 힘들거나 두 번째 발등뼈 아래 굳은 살이 막혀서 통증이 심한 경우라면 어, 수술적 치료의 적응증이 됩니다. 어, 성장판이 열려있는 성장기에는 꾸준한 교정기 착용으로 어, 무지외반증의 진행을 늦춰볼 수 있겠지만 성장이 끝난 성인의 경우에는 어, 교정기의 착용이 통증 조절 이외에는 큰 의미가 있지는 않습니다. 어, 초기라면 약물치료와 보조기로 통증을 조절할 수 있겠고요. 심한 경우 수술적 치료를 하게 됩니다. 어, 수술법이 수십 가지도 넘는데 원리는 다 비슷합니다. 튀어나온 발등뼈를 부분적으로 잘라낸 후에 발등뼈 절골과 어, 연부조직 유리술을 통해서 변형을 교정하게 됩니다. 어, 가장 중요한 건 하이힐 안 신고 편한 신발을 신는 겁니다. 충분한 스트레칭과 바른 걸음걸이로 발에 부하되는 스트레스를 줄여주는 것도 중요하고요. 체중 조절과 발 사이즈에 맞는 신발을 어, 신는 것도 중요합니다.